야 김민종 하지 마. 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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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들어와. 와, 이 씨발 새끼야, 와, 와.
야 하지 말라고. 야 하지 말라고.
아니, 침 때렸잖아. 내 동생을 때렸잖아. 하잖아. 할래? 할래?
좋아요 공신아.
야 어디가 어디가 야, 어디가 어디가 아, 어디 가냐고 아 왜 뒷검시 어디가
어디가 이 병신 새끼야.
어디가 어디가
방치지 마라 그래.
아, 어디가 어디가
그래 아니 어떤 거 어떤 거야 씨발 동생 가지고 해도 돼요.
야, 내 동생 어디 있냐고.
야 하지마 하지마 봐
둘이 가서 얘기하시죠.
아니 그 아니 가 가.
아, 야, 내가 둘이 가서 얘기할게.
얘는 어디 갔는데? 야 일로 와봐. 누가 때렸어? 야, 일로 와봐. 누가
마 끌어.
아 뭐야 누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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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
뭐? 뭐? 끌어.
뭐 치게?
끌어.
아 치게?
끌어.
뭐 치게?
되는 거야?
돌았나 이 개새끼가
뭔데? 씨발로마 뭔데 개새끼야.
그만하기로 했잖아요. 그만. 야, 야, 누가 누가 때렸어?
아, 몇 명 가봐, 제발. 몇 명 가봐. 몇 명 가봐, 그냥. 어, 몇 명 가봐. 아, 야.
에이 오마리 말이 들어
강민아, 강민아. 너가 애들 저 사람이 좀 가줘.
아 누구야 야, 야.
어, 몇 명만 가. 해봐, 이 씨발로마 해봐.
야, 때려.
아, 뭐?
마 신고해라.
누가 꼽노?
야, 일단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야, 우리 애들 때리지 마. 아, 카메라.
때리지 마.
하지 마봐.
하지 마라 했는데 그쪽 부하들 왜 하는데 그럼?
일로와, 이 새끼야, 일로 와. 일로 와, 씨발아.
아, 니 잡아.
씨발 새끼야. 일로 와, 씨발아. 맞았습니다. 맞았습니다. 아이, 씨발놈이 때렸습니다, 형.
야, 종민아.
개새끼야.
종민아.
야, 야, 일단 가만히 있어. 형이 알아서 다 해줄게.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 가. 백은아, 너가 데려가.
종민이 맞은 거야.
맞았습니다. 씨발 새끼.
야, 종민아.
씨발놈아. 개새끼야. 죽여버리겠어. 아이, 씨발 새끼야. 병새끼 한대 쳐맞고 기절할 거면서 병신 새끼야.
우리가 이럴 거 아니에요. 좀.
이럴 거 아닌데. 새끼야. 한대 쳐맞고 자빠졌으면서 깝치고 있어. 이 씨발 새끼야. 존마 새끼야. 씨발 새끼야.
요, 요, 너 그만하고.
안 좋아진다고 빨리. 괜히 괜히 상황이 안 좋아진다고.
그러니까 굳이. 박종민, 박종민.
바로 앞에 있는데 뭐 하는데?
야, 종민아, 종민아.
야, 찍지 마. 일단 다른 데 가자.
종민아.
빨리 가자. 보는 사람 많다.
형이 형이 알아서 맞짱 뜨던가.
좋잖아. 어차피 안 좋잖아. 그냥 전부 다. 하지 마라. 상찬아. 술 많이 먹어서 미안합니다. 갑시다.
네, 그만하세요, 그만하세요.
그만합시다.
그만하세요. 네, 그만, 그만, 그만.
그만해 전부 다.
그만, 그만, 그만.
빨리 누구 한 명 빨리 리더 해가지고 빨리 가자.
정리 경찰 오면 따로 하고. 일단 이거는 물리지 마.
어?
다가오지 마시고 일단.
다가오지 마시고.
아니 아니. 때리고 있어. 아니 카메라 치지 마시고. 아니
들어 들어 아 들으라고 아, 아 들으라고 들으라고 야 지금부터 사건이야 가자 사건이라고 가라고 지금부터 사건이라고 진짜 이게 한 대 쳐맞고 자빠질 거면서 이 씨발놈이 깝치고 있어 이 족밥 새끼야 병신 같은 새끼들 아 새끼들 깡패라는 새끼들 맞아? 어, 그냥 얘- 그냥 얘기해갖고 1대1로 맞짱 뜨면 되잖아 왜 다 막 이렇게 하지 마봐 형이 형이 얘기해갖고 그냥 맞짱을 뜨자 그냥 어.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맞짱을 뜨면 되잖아 1대1로
제가 하겠습니다.
선빵 맞은 거 아닙니까?
어, 얘기를 하고 이렇게 그냥 다 오지 말고 있어. 1대1로 맞짱을 뜨면 되잖아. 이게 막 패싸움이라고 하지 말고 있어 그냥.
그걸 넘기려다가 넘기지도 못함. 병신. 씨발 물풍선 새끼들이 왜 왜 까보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가네 도무지.
가서 얘기를 해보자.
먼저 머리 댔습니다.
있잖아 이게 영상 찍었잖아.
예, 영상 다 찍혔어.
존나 까고 싶네. 이 씨발 새끼들 진짜.
아 존나 패고 싶다 진짜. 아.
족밥 새끼들. 씨발놈들. 아 형님 참으십시오. 동생도 말아. 안 돼, 어떻게. 아, 존나 야비하네 이 씨발놈이. 어? 존나 야비하네. 예 형님.
맞아가지고. 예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세훈이 형.
내가 설명 좀 해주라, 괜찮아. 내가, 내가, 내가 안 되니까. 내가 안 돼. 너가 왜 더하고 아, 나 씨발. 야, 우리가 뭐 사건 되잖아.
대현아.
그만해라, 이제. 때리면 안 되는 게 아니다. 진짜. 상찬아.
1대1로 얘기하려고. 야, 야, 1대1로 얘기해서 얘가 가라. 1대1 하나 갈 사람 가라. 야, 그건 놔둬라. 남자끼리 한다는데 1대1로 할 사람 하고. 안 되잖아. 야, 그래.
야 씨발로만 우리가 깡패냐 하지 말라고. 우리가 야 아니야 씨발로만 우리가 깡패냐.
아니 1대1로 한다잖아.
예, 그만합시다. 들어가세요.
조용히 해 민종아.
싸울 방법 없나 쟤네?
1대1로 1대1로 저랑 한번 붙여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전 4대1로 맞았습니다.
너 맞은 애가 누구?
저기 다 때렸습니다. 저.
네 명이 다 때렸다고?
야 근데 때린 사람은 뭐 하든가 아니면 경찰이랑 얘기를 하든가 해야지 맞았잖아.
그래 경찰 경찰에 넘기거나 우리랑 맞짱을 떠야지.
야 때린 거는 때리 아 경찰 부르던가 우리랑 맞짱 하면 뜨든가.
어 근데 아까 다 소리 났던데.
그냥 가서 얘기할래? 아니 맞은 건 맞은 거잖아.
가서 간다 얘기하고
예, 1대1로 체육관에서 예, 스포츠로 정확하게 바로 예.
그래 그렇게 하면 되지. 우리 여기서 우리 해보자 안 좋아.
이 새끼가 때렸는데 어, 한 새끼가 누군지는 지금 모르겠습니다. 형님. 씨발 새끼.
그 나이키 나이키 팀입니다. 그 79 79 양칠구.
둘다 나이키야?
야 박종민.
야 들이니까 이렇게 상황이
괜찮아?
네 마음 알아.
우리 우리가 마음 북받치지.
괜찮아? 맞어?
어디 맞았어? 어디 맞았는데?
야 근데 시비가 어떻게 걸린 거야?
동화가 들어간데 동화한테 갑자기 뭐, 뭐 눈깔 왜 이렇게 족같냐 하면서 소리 지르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세훈이 형이랑 영상 통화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찍고 있을 때 발로 저 얼굴 깠습니다. 그래서 한 세 명인가 두 명이서 저한테 달라들길래 백스텝으로 튀었습니다.
여기 CCTV 영상 있는데 핸드폰 가게 닫아 있어갖고 지금.
씨발 진짜 싸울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. 지금 맞짱 가도 이길 자신 있어.
아, 존나 야비하다. 와, 진짜. 존나 야비하다.
아, 다, 다올 4대 1로 까고 씨발 새끼. 넘길라는데 넘기지도 못하고 병신 새끼들.
와, 나 진짜. 여러분, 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그 동화한테 그러고 있는 거 찍고 있었는데 동화한테 그러는 거 동화 동화 막 시비 거는 거 찍고 있었는데 찍고 있을 때 발로 제 얼굴 까가지고 세 명이서 갑자기 우르르 오길래 백스텝으로 튀었습니다.
주작 주작이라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?
아, 일단 야, 빨리 와봐.
사건 이거 이거.